오오오! 오! 여러분, 바로 이 상자입니다. 제가 오늘 깔 상자 하얀 천사 크레이트 삼십만 원인데 설마 안 나오겠어요. 아, 옛날에 무녀 상자깡 때는 제가 나왔었잖아요. 이번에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이게 일 레벨이 진짜 이뻐요. <laughs> 이게 여러분 삼 렙도 이쁜데 일 레벨이 진짜 이뻐요.
일 레벨 진짜 예뻐요. 일 레벨 너무 예쁘죠, 진짜.
오케이, 들어가자.
들어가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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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아!
그래. 어, 크크 노노. 아, 파란색이네요.
아, 이건 좀.
재훈님.
어?
어?
아, 아, 씨.
아.
아, 이게 왜 나냐고. 이브닝 파티 드레스.
<laughs> 이브닝, 이브닝 파티 드레스.
아, 필요 없어. 어?
어? 뭐야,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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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지 않아. 어, 순백을 엔젤로이드 배너. 이게 나쁘지 않아요.
아, 완전, 어, 별미트님 안녕하세요.
어. 아니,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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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바잖아! 아니! 아니! 가보자! 아, 근데 노랑이 떠야 돼. 전설, 황금이 떠야 된다고. 어, 나이스, 나이스. 좋다, 좋다. 어, 이 정도면 괜찮아. 어, 헤르메스 헬멧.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오, 헬멧, 삼 렙 헬멧.
이 헬멧 갖고 싶었어요. 빨간 색깔? 어, 아오, 엠포, 엠포.
어, 또 핑크야?
괜찮네요.
뭐야?
엔젤릭 저지먼트 엠포 십육.
오, 에, 뭐야?
이 정도면 이뻐. 어, 이 정도면 괜찮아.
와, 엠포 예쁘다.
우후. 어, 춤도 나왔어요, 춤.
아, 레드에서도 잘하면 나와요? 저희 다 해볼게요.
어, 어, 빨강! 빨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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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강.
어?
설마.
뭐야, 뭐야, 뭐야?
설마, 설마, 설마. 오, 제발. 어, 느낌이, 느낌이 좋아. 느낌이 좋아. 느낌이 좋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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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오! 아니, 뭐야, 이거. 오!
<laughs> 아, 아, 어.
오! 어, 왜, 왜. 어, 저, 아, 안 돼!
와, 너무 예쁜 순백의 엔젤로이드 배낭 삼 레벨이 나왔네요.
아니. 아. 아니. 아, 제발. 제발 주세요! 안 돼!
<laughs> 와!
아니, 헬멧만 다 죽어있어.
와! 너무 예쁜 순백의 엔젤로이드 헤어.
아.
재호님 진짜 축하드려요. 와, 저 이거 너무 갖고 싶었는데.
하. 아니, 나는, 나는 이거 있어도 나 웨딩드레스만 낄라 했다고.
와, 너무 예쁜.
이거 뚝배기 머리 안 쓰고 이거.
와, 진짜 너무 부럽다.
<laughs> 진짜.
하고 있어요.
아니, 개망했다 진짜. 어떡해.
네.
아, 웨딩드레스 달라고 제발. 싹 다 넣어. 웨딩드레스 빼고 싹 다 넣어.
<laughs> 근데 이게 마음을 아예 싹 버려야 그 일 회 오픈 위에.
하. 어? 오, 오, 열 장이나 줘? No!
대박! 비에가 한 번 더 생겼어요, 여러분. 이번에 마일리지 보상이라고 새로운 게 나와가지고.
나 개꿀이네. 제발 금으로 변해라. 금으로 변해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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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으로 변해라.
나오나, 나오나, 나오나?
아, 아! 아, 네. 크래프토님 보고 계시나요? 제발 도와주세요. 제발요. 아, 에휴, 아, 에휴. 삼십, 백오 케이가 있었는데 삼십육 시간 남았네요.
아니, 근데 재호님이 그냥 여기서.
지켜보고 있는 와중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일단 상자권 먼저 갈게요. 자, 여기서 만약에 상자에서 나오잖아요? <laughs> 진짜로. 예봐야. 아, 일단 괜, 일단은 괜찮아. 어.
네, 상자깡 할 때 뭔지 알지?
흐름이요.
어.
뭔 개똥 같은 흐름이요. 개 같은 흐름 주네.
그러니까 빨간색.
어.
음.
Good. 이러면 스무 장 더 생겼어요. 개꿀.
오.
<laughs> 개꿀이다. 자, 아, 숫자가 나와 있구나. 아, 확인, 확인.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삼십 장 더 남았어요. 아직 엔씨는 건들지도 않았어요. 아, 이, 이거 엔씨 쓰기 전에 나왔으면 좋겠어.
가자. 제발. 가자. 가자.
아, 진짜. 유진님 어서오세요. 아니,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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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낭 또 나왔어, 진짜. 개짜증나. 다시 하기? 오케이, 다시 하기로 갈게요, 그럼. 과연 그 말이 맞는지 아닌지 제가 확인을 못 해봤어요, 아직. 어, 이거 없던 <laughs> 배낭인데, 아우, 나왔네요. 진짜 너무 좋다, 기분이.
오.
화면 안 볼게요, 저. 화면 안 봐요.
오.
화면 안 보고 있습니다, 저. 아, 뭐야, 이거, 홀리.
오. <laughs> 홀리 존.
아, 홀리 존! 오. 크래프톤 형님, 제발요. 아니.
오, 빨강, 빨강, 빨강.
어, 뭐야, 놀래라.
오.
어, 뭐야, 빨강이네. 어, 빨강, 여러분, 빨강이에요, 빨강. 어, 저.
나오나?
아, 자, 여러분. 어떻게 뽑는 게 좋을까요? 코로 뽑을까요? 삼뚝 나올 것 같다고요? 삼뚝이면 괜찮죠. 진짜 삼뚝, 빨간색에서 삼뚝 나오잖아? 그럼 진짜 운 괜찮은 거야. 빠꾸요포 가즈앗 하면 나온다고요? 그럼 빠꾸, 아, 칸나님은 엄지발가락으로? 빠꾸요포 가즈앗 하면서 발가락, 엄지발가락으로 <laughs> 뽑을게요, 그러면.
<laughs>
갈게요. 아, 아우, 잘한데. 어, 됐다. 자, 아우, 패드에 발냄새 배겼어요. 큰일 났다. 아, 제발.
가나요? 가나요?
오오오! 오오오오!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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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지렸다. 알았어, 엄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엄청 같았네요. 제가 너무 소리를 질러가지고.
엄크 엄크 엄.
그 nameplate 어떻게 하면 나오는 거예요?
그거 여기 상자 그 아까 컬렉션 있잖아.
응.
그거 다 모으면 줘.
아, 다 모으면 나오는 거야? 와, 여러분.
다 모으면 줘. 어, 컬렉션.
와, 컬렉션 다 모으겠습니다. nameplate 갑니다, 진짜로.
뚝배기 나와야 돼. 뚝배기랑 에미사고.
뚝배기랑 에미사구. 여러분, 이 두 개만 나오면 돼요, 진짜. 에미사구 확정이고, 삼뚝만 나오면 돼요, 여러분.
응, 뚝배기만 나오면 돼. 어, 뚝배기만 나오면 되네.
어, 삼뚝만 나오면 돼요, 이거. 이거. 아시겠죠, 여러분들? 전설 등급을 선택하세요. 자, 에미사구를 했고요. 자, 가보겠습니다. 기분 좋게 가겠습니다. 나오겠지. 삼뚝 안 나오, 설마 안 나오겠어, 삼뚝이. 나오겠죠, 삼뚝이. 설마 안 나오겠어. 어, 어, 플루댄스, 플루댄스, 나이스! 여러분, 저 플루댄스 뽑고 싶었는데 나왔어요.
오.
이거 플루댄스 겁나 귀여워요, 여러분들. 이거. 개 귀여워. <laughs> 이거 껴줘야지. 자. 아, 이게 무조건 빨강이 떠야 돼요, 제가. 빨강이 안 뜨면 의미가 없. 아, 안 되는데. 아, 사고인데. 아, 아니야, 아니야. 의미가 없어요. 이게 의미가 없어, 핑크는. 응, 어림도 없고. 아, 아, 뭐 이래. 느낌이 안 좋아. 아, 왜 삼뚝이 이쁜데. 일뚝, 이뚝보다 삼뚝이 이뻐요. 아, 물식. 스킵 합시다, 스킵. 스킵! 아, 플로댄스 또 나왔누? 어, 빠꾸, 아, 빠꾸의 기운은 다 날아간 거예요? 그럼 팡팡님을 제물로 바칠게요. 자, 팡팡님. 팡팡 보내고, 팡팡 가자! 자, 팡팡 보냈어. 나이스! 어! <laughs> 빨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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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강! 설마!
오, 뭔가 있는 것 같아.
설마! 설마, 설마!
지금.
설마! 팡팡 제물이 <laughs> 과연 삼뚝 나오게 해주나요? 과연, 과연, 어떡해? 제발! 여기서 진짜 삼배랑 나오기만 해봐. 진짜, 어? 삼배랑 나오기만 해.
그거 안 뜸.
가자, 가자.
제발, 제발, 삼뚝, 삼뚝!
아, 나왔네.
아, 안 돼!
<laughs>
어, 자, 카르마님, 보내.
어. <laughs>
카르마, 가주아? 가자! 오! <laughs> 지렸다!
어, 떴어? 빨간 떴어?
<laughs> 빨강이야, 빨강.
<laughs> 어, 야, 뭔가 계속 있어.
빨강이야, 빨강.
지금.
아, 아, 삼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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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뚝.
가나요?
삼뚝 제발!
가나요? 아. 오, 뽑았어! <laughs> 야.
가자, 가자, 가자. 진짜 긴 여정이 끝이다. 아, 진짜 힘들었다.
어, 끝났네.
진짜 간절했다.
어,
오케이. 자, 여러분들 확정 보상 Angelic Judgment 에미사구 받기 끝.
다 뽑았네, 야무지게.
다 뽑았다. 여러분들 진짜, 아, 여러분들 진짜 응원해주신 분들이랑 후원해주신 분들이랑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 뽑았어요. 싹 다. 싹 다 뽑았어요.
오,
컬렉션 보상 받기 가자. 와, 와, 토큰도 주네? 뭐야? 지렸다. 토큰도 받았어요, 여러분. 에이알 토큰.
어, 뭐야, 네 개나 있어?
우후, 지렸다.
토큰?
컬렉션을 다 모을 수가 있네, 이게. 레전드야, 이게. 자, 플루 댄스로 한번.
난 그거 되게 많이 써야 되는 줄 알았는데.
그니까. 헤헤헤. Oh yeah. Oh yeah.